모습없는 존재, 모아북스에서 펴냈습니다. 하진규 시인의 신작 시 산문집입니다. 스리랑카에서 불교 철학을 공부했던 독특한 이력을 바탕으로 세상 사람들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방대한 시편들 속에서 깊은 사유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각각의 장을 정치학, 인류학, 경제학, 지리학, 역사학 등으로 꾸민 독특한 구성이 눈길을 끄는 가운데 매 장의 주제와 어울리게 펼친 시인의 방대한 관심사가 흥미롭습니다. 시대적인 부조리들과 그것을 논하는 시인의 시선, 그리고 작지만 아름다운 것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시인의 따뜻한 마음을 엿볼 수 있어 울림을 전하는 문학 신간입니다.